오늘은 2023년 10월 19일 우리 집의 아침 식단입니다. 요거는 나무 뿌리를 내가 캤는데 이렇게 여기 눈 두 개고 코가 큰 코가 있고 뿌리 있고 뭐 이래 뭐 가지, 이건 나무 뿌리 다 나무 뿌리 여기서부터 잎이 나온 건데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요. 소고기 미역국, 빵, <laughs> 빵, 훈제 오리 우리 손녀가 보내준 거 아침에 덮어서 샐러드하고, 이거는 골뱅이를 버터에 딴 거 아무것도 넣으면 짜서 안 돼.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넣고 골뱅이 잘라갖고 팬에다가 그냥 덮으면 돼요. 근데 이거는 버터 조금 넣어갖고 덮으면 진짜 맛있어. 프랑스에 달팽이 요리 역시 맨날 하거든. 이런 요리 먹어봤는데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내 입맛에. 그 다음에 낙지다리, 새송이 버섯, 새끼, 멸치, 오이 새콤달콤치. 나는 여기 안에 치즈도 들었어요. 뭐 땅콩 좀 뜯고 다 들었어요. 너무 맛있다. 아, 맛있겠다. 생일상 같네. 매일매일 생일상 같이 생일. 꽃도 있고, 꽃도 있고, 우리 장손녀도 있고, 예수님, 두 팔벌 예수님, 우리 큰아들 52살, 우리 아들 5살 때 소나티네를 쳐서 1등 해갖고 상 탔어요. 5살 때. 지금 52살.
지금은 뭐 하는데?
음악대학교 교수입니다. 작곡 교수.
먹을까요, 이제?
네.
아, 배고프다.